더 크게. <laughs> 더 크게, 더 크게. 자, 준비됐으면 주영쌤한테 둘, 셋. 시작해주세요. 박수, 박수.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친구들 목소리 더 크게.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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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들 있잖아요. 음. 제가 <laughs> 제가 싹 봤어요. 싹 봤는데 이게 우리가 첫 찬양, 두 번째 찬양 약간 다들 안무를 약간 어, 어, 어 이게 맞겠지? 이런 굳은 표정이 선생님 좀 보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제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들이죠?
네!
자, 이 시간 더 큰 기름 부으심을 받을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마인드셋이 있어요. 첫 번째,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여유가 있이 하나님 앞에 어, 부어주세요.
와. 여유.
어, 우리 마음이 막 조급하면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 공간에 이제 기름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유 있는 마음과 그리고 정말 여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갈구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기 원하는데요. 자, 이 찬양에 우리가 이런 춤 동작 있죠. 이게 무슨 동작인지 아세요?
기름을 넣어요.
어? 어, 다 알고 있네. 이게 주유, 주유할 때 진짜 기름을 하나님 우리한테 이렇게 다이렉트로 꽂아주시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주 그냥 기름을 쫙쫙 흡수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Wow. Yes.
예, 아멘.
Yeah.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좋아요. 그리고 또 찬양하는 것도 까먹으면 안 돼요. Let's go!
Let's go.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 어디를 향해 가는지 알 수 없듯이. 박수! 박수! 성령님 갈급한 영혼에 바람처럼 불어와 채워주시네. 임하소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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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이름을 부르사 내 영의 빈잔을 채우소서. 예수를 부어주소서. 에이! 에이! 우리에게 성령님 열방을 살리는 권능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의 불장케 하소서. 자, 목소리 높여서. 바람이, 아, 성령이 임하시기까지 기도하며 기다리라 말씀하셨네. 박수. 주 믿는 하나님 자녀들 겸손히 무릎 꿇어 간구합니다. 자, 자, 임하소서. 자, 자, 자. 성령님 이름을 부르사 내 영의 빈잔을 채우소서. 예수를 부어주소서. 헤이, 헤이, 우리에게 성령님 열방을 살리는 권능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의 불장케 하소서. 성령님 기름을 부으사 내 영의 빈잔을 채우소서. 예수를 부어주소서. 헤이, 헤이, 우리에게 성령님 열방을 살리는 권능의 기름을 부으사 부흥의 불장케 하소서.
아멘.
아멘. 후.
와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뭐라, 뭐라고?
밴, 밴드? 밴드면 할 수 있냐고?
<laughs> 크게 말해, 크게.
아, 더 찬양하고 싶어? 안 지쳤어? 그래?
그러니까 뭐, 뭐.
어.
어? 기쁨의 춤추리가 너무 하고 싶어.
아.
제가 옆에서 계속 뭐라고 말해요.
뭐라고요?
아, 가서 그 말을.
원아야, 뭐, 왜? 기쁨의 춤추리요? 아, <laughs>
어?
뭐, 기쁨의 춤추리?
난 기쁨에 춤추리 이거?
Because of you? 춤추리! 아!
아, 오케이.
<laughs> 아.
네?
왜 하나 더 하고 싶어? 민재쌤한테 여쭤봐, 민재쌤한테.
<laughs>
<laughs> 민재쌤한테 여쭤봐. <laughs> 아, 예찬쌤한테도 여쭤봐야 돼.
이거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그 선생님들한테 다 여쭤봐야 돼.
Because of you.
아.
이게 자, 원해요, 원해요?
무슨 키로 해줄까?
원해?
Because of you.
몇몇만 원하는 것 같은데?
자, 모두 다 원해요? 자, 모두 다 원하는 거 아니면
맞아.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모두 다 원해요?
뭐,
어, 선생님 X 표시 봤는데?
X 표시 뭐지?
어허. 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X 표시 때문에 못할 수 있어.
민재쌤이 X 표시 때문에 못, 못할 것 같아.
어, 민재쌤이.
다시. 자, 모두 다 원해요? 어,
와, 뭐
어, 어, 어.
자,
무너진 것 같은데?
누구야? 안 되는데.
한 세 명 있는 것 같아. 다시, 다시, 다시. 자, 모두 다 원해요? <laughs> 자,
자, 준비됐어, 그럼?
Because of you 말하는 거죠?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주영쌤이 시작하실 거야. 너네 준비됐어? 찬양할 준비? 아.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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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됐나요? 준비. 더 높게 뛰어야지, 더 높게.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와우! 예, 찬스!
예. 어, 쉬어, 쉬어. Jumping, shouting, dancing, speeding, singing, that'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laughs> singing, that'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eeding, singing, that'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eeding, singing, that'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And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ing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ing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inging, singing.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빠밤 빠밤 빠밤.
와우.
우!
아멘. 와우.
우!
달란트, 달란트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성령쌤이랑 시온쌤이 주세요.
줄까요?
네.
저는 두 명의 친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
아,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가 오늘 여기 서니까 아주 잘 보이더라고.
오.
맞아요, 이 두 명. 자, 이 두 명에게 이십 달란트 주도록
우와.
우!
하겠습니다. 우! 자, 시온쌤 학년을 뽑아줄까?
자, 시온.
학년?
한 명.
학년, 학년?
학년.
두 개, 학년?
어.
아, 어떡해.
아. 제가, 제가 이제 저 춤추느라 조금 바빠가지고 약간 못 봤는데 전 그럼 함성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함성, 와.
예.
아, 아주 좋은 선택이십니다.
예, 제가 제 춤을 추느라 못 봐버렸어요.
네.
자!
집중!
이 찬양이 끝, 이 신난 찬양이 끝난 시점에도 하나님께 열정이 불타오른 사람! 어, 더 어려운 싸움이 되었네요.
몇 학년을 말하라고 할까요?
아.
불타오르는 사람 하면 일 학년, 이 학년 이렇게 자기 학년 얘기하기, 자기 학년.
아, 좋아요, 좋아요. 몇 학년! 이렇게. 자, 다시 한번 계속해서 찬양을 준비가 된 사람 소리 질러!
자. 오, 오, 오. 오.
오케이!
오, 그만! 어, 됐어요, 됐어요. 그만. <laughs> 그만! <laughs> 어, 그래.
자, 끝맺음까지 야무지게 한, 한 친구가 보였어요.
어. 어, 한 친구가 보였다.
어, 네.
그 친구로 인해 그 가정이 복을 받고, 예, 그 학년이 복을 받고
한 친구가. 아. <laughs>
아멘. 누구죠?
어?
현대까지 흘러가는 것입니다.
누구, 누구? 야!
하진이!
육 학년!
육 학년에게 몇 달란트?
몇 달란트?
이,
십오 달란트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다른 학년들도 최고였어요.
오! 오!
다음을 노려보는 것으로.
제, 제가 한, 한 학년이 더 귀에 들렸어요.
어, 어, 성령쌤, 성령쌤.
어? 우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 몇 학년일까요?
저학년.
아, 근데 제가, 제가 잘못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크게.
어.
아니, 그, 오 학년 이런 것 같아요.
<laughs> 어, 어머.
오 학년이 엄청 크게 들렸어요. 오 학년이.
오 학년, 오 학년.
그래서 오 학년에게도 십오 달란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
귀여워.
좋아요, 좋아요. 달란트, 달란트 잘 받았고, 우리 아직 예배 찬양 끝난 거 아니죠?
네.
자, 자, 쉬.
<laughs>
떠드는 사람 누가 있나? 떠드는 사람 누가 있지? 찬양 시간이요, 찬양 시간. 찬양 시간. 신나는 찬양만 찬양이 아니죠.
네.
그쵸? 느린 찬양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찬양이죠.
아멘.
맞나요?
네.
우리 여기 가사에 보면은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라는 가사가 나오거든요. 지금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예배드려야 되는 그 마음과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혹시라도 뭔가가 계속 방해하고 빼앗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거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거 방해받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싶어요라고 기도하면서 어, 오늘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모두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마음을 정말 하나님께만 드리는 어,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만 진짜 온전히 올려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한 번 더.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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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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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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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주님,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처음부터 다시 찬양하기를 원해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주님 저는 빼앗기고 싶지 않습니다라는 그 고백을 친구들의 입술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한 번 더 할게요, 친구들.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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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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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계속 잊어버리게 하는 어떠한 것이 있다면 주님, 저는 그렇게 하기 싫습니다. 그러니 주님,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그 빈 잔에 주님의 사랑을 가득가득 채워 부어주세요. 주님, 그래야만 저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저희가 아는, 아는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하나님, 어, 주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설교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